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청양고추를 가지고 고추청을 한번 담아 볼까 해요. 요즘이 제철이잖아요. 요럴 때 싱싱한 거 가지고 담아 놓으면 일 년 내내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그러면 요거 만들기 전에 효능이 얼만큼 좋은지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첫째, 염증 완화. 두 번째, 혈액순환 개선, 시력 보호, 소화 촉진, 다이어트, 항암작용. 와우, 영양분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거 있어요. 사과에 열다섯 배나 비타민씨가 높다 그래요. 이것이 고추가 사과보다 열다섯 배나 비타민씨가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궁합이 잘 맞는 거 있어요. 고추하고 두부를 함께 먹으면 굉장히, 예, 궁합이 잘 맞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살짝 다져가지고 두부하고 이렇게 섞어서 동그랑땡이를 부쳐 먹든지 아마 그렇게 하면은 살 빠지는 다이어트에도 아주 최고 좋을 듯 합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런 정보는 알아두면 참 좋겠죠. 그런데 부작용이 있어요, 여러분. 어, 부작용, 공복에 절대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오히려 암이 걸릴 수 있어요. 너무 매운 것, 짠 것 먹으면 암이 걸릴 수 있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도 적당히 먹어야 돼요. 네, 그래서 너무 매운 것은, 예, 식사와 함께 드시고 빈속에 절대 드시지 마세요. 네, 그러면 요거 만들, 음, 요걸 담을 때 제일 중요한 거, 씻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씻는 거를 여러분한테 또 보여드립니다. 네, 지난번에 올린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또 못 보신 분을 위해서 또 영, 예, 보여드릴게요. 여기 식초, 식초. 자, 식초 넣었어요. 그리고 소주, 소주, 소주 넣어요. 소주, 소주, <laughs> 소주, 예, 소주 넣어요. 자, 그리고 베킹소다, 베킹소다. 네, 베킹소다 넣어요. 네, 이렇게 해서 듬뿍 넣어가지고 씻어요. 여기다가 어느 정도 담가 놓느냐, 저는 한 오 분 정도 담가 놨다 씻거든요. 근데 이것도 꼭지를 많이 하시는 분은 일부러 이거 다 따야 되겠지만 저는 조금 되니까 이렇게 잘랐어요. 왜 이렇게 잘랐느냐, 여기 꼭지를 따서 요거를 씻으면 여기로 물이 들어가요. 그러면 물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이거 설탕청에 이렇게 청 담아놨을 때 상할까봐 저는 꼭지를 이렇게 땄답니다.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할 수 없겠죠. 저는 조금이라서 이렇게 했어요. 참고하셔요. 네, 고추에 물이 최대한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네. 그리고 네, 아우, 그릇이 딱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씻을 건 아니고요. 요렇게 담궈 놔요. 한 오 분 정도 담궈 놓으면은 베이킹소다에 소다하고 요 식초에서 이렇게 씻어지면서 여기서 불순물이 싹 빠져나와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 보여드렸죠? 얼마나 불순물이 많이 나오는지. 보기에는 이렇게 정말 깨끗해요. 여기에 무슨 불순물이 붙었을까 싶긴 해요. 그런데도 이렇게 베이킹소다에다 담궈 놨다가 한 오 분 정도 담가 놨다가 이렇게 문질러서 씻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문질러서 오 분 후에, 예, 씻으면 우리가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여러분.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이제 고추 씻어 놓은 것을 손질 한번 해볼게요. 여기 꼭다리 저는, 예, 엄마가 이거 치아가 없으셔가지고 요 끝들이 요거를 안 잘라내면은 요게 요게 씹힌다고 못 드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서 하면은, 이렇게 따서 하면은 요게 씹혀요. 여기, 여기. 요게 씹혀가지고 뭐 못 드신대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야 돼요. 예. 이거 뭐 치아가 좋으신 분은 그냥 하시고요. 저는 엄마를 위해서 항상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엄마한테 맞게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꼭다리 다 따줘야 돼요. 안 따주면 엄마가 못 드셔요. 예, 그래서 참 어른 모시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그죠? 같이 사는 건 쉬운데 모시는 건 힘들어요. 모시는 거하고 사는 거하고 뭐가 다를까요, 여러분? 네. 같이 사는 거는 쉬워요. 근데 모시는 건 엄청 어려워요. 예, 모신다는 것은 엄마 입맛에 다 맞춰야 되고요. 엄마 기분도 다 맞춰야 되고요. 예, 그런 게 굉장히 힘들어요. 네. 젊은 사람하고 같이 사는 것보다는 아주 열 배나 힘들답니다, 여러분. 조금만 뭐가 잘못 씹혀도 이걸 먹으라고 해왔냐고 그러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치아가 없으시면 못 씹는 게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그러니까 이해는 하는데 어쨌든, 예, 같이 사는 건 쉬운데 모시는 건 어렵다. 네, 모시는 거하고 사는 거하고 틀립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씨를 좀 빼고 싶으시면 이렇게 좀 까불러져요. 음. 이렇게 좀 까불러서 하면은 밑에 씨가 좀 어느 정도 빠져요. 그냥 하시는 것보다. 그래서 그냥 하셔도 상관없고요. 씨를 좀 빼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믹서기에다 놓고 이제 갈을 거예요.
이것도 한꺼번에 많이 갈으면 안 되니까요. 두 번 나눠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어, 지금 시간이 조금 늦어서 갈으면 안 될 듯 합니다. 네. 네, 갈으면 안 될 듯 해요. 그래서 제가, 어, 조심스러운데, 어, 아, 지금 가면, 갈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갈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시간이 조금 늦어서 예, 고민 좀 해보고 예, 갈아서 하는 모습 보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갈아 볼게요. 저는 좀 곱게 갈을 거예요. 너무 굵게 갈으면 엄마가 못 드시기 때문에 곱게 갈아서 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청양고추를 이렇게 다 다졌어요. 네, 이게 잘 다졌고요. 젤 수 있는 제가 좀 곱게 다졌어요. 엄마를 위해서 곱게 다졌고요. 여기 이제 일 킬로그램예요. 그래서 설탕 일 킬로그램를 한번 부어 볼게요. 네, 설탕 일 킬로그램 지금 예, 버무리고 있어요. 이걸 양을 맞추지 않으면 이게 변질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양을 정확히 일 대 일로 맞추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저는 항상 예, 소금을 조금 넣어요. 소금 한 스푼 정도만 소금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주, 네, 소주 네, 제가 부어 볼게요. 이걸로 하나 할까요? 이렇게. 자, 한 컵 정도, 소주잔 한 컵 정도 부어요. 그래서 일 년 내내 두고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각종 요리에 아주 쓰임새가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음. 이렇게 해놓으면 돼지고기 볶을 때도 넣고요. 감자조림 할 때도 넣고요. 각종 넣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설탕을 직접 넣지 않고요. 고추랑 발효를 시켰잖아요. 그래서 직접 설탕을 넣는 것보다 요리에 굉장히 쓰임새가 많답니다. 그래서 이런 용기에다 한번 담아 볼게요. 자, 고추청이, 예, 청양고추청이 완성되었어요. 네, 뚜껑 한번 닫아 볼게요. 자, 이렇게 닫으시고 여기다가 반드시 청양고추청 이렇게 써놓고 날짜를 써놓으시면 네, 좋을 듯 해요. 여기 이제 담다 보면 또 두 병, 세 병 담을 수도 있잖아요. 먼저 담은 거를 먼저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담아놓고 사용하시면 일 년 내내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오늘은 영양 만점 고추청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정숙짱이었습니다.